정릉인데요. 정릉 근처에 수녀원이 참 많습니다. 길을 가다 보면 횡단보도에서 피켓을 들고 있는 수녀님을 보실 때도 있고, 또 엊그저께 일요일에는 우리 한 수녀원에서 지구살림장이라고 하는 또 플리마켓을 열기도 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또 이렇게 길 위에서 많은 종교인들을 뵙고, 또 얼마 전에는 40일간 문정현 신부님이 순례를 하기도 하셨습니다. 성당보다 사찰보다 교회보다 길 위에서 우리 종교인을 많이 만나고 마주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반갑기도 하지만 한편에서 마음이 무겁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종교인들이 이렇게 길 위로 나서게 될 때는 항상 그 길 위에 너무나 많은 아픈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죠. 기후위기는 날로 심각해지고 또 생태위기 걷잡을 수 없이 커져갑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을 외면하고 대통령 집무실은 신속하게 옮기면서도 이런 위기 앞에서 무능력하고 무책임하기만 바로 정치가 위기입니다. 그리고 우리 삶의 터전을 이렇게 잠식하면서 소수의 돈벌이를 위해서 우리 삶을 무너뜨리는 그런 자본주의 경제가 바로 위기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우리가 살아갈 앞으로 5년 새로운 정부 하에서 어떨지 예측이 되기도 하고 또는 가늠이 안 되기도 합니다. 아마도 더 많은 시간을 길 위에서 보내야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길 위에 함께할 때 우리는 우리의 목소리와 우리의 힘은 더욱 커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함께 길 위에 서 있는 그 순간과 그 시간들이 희망을 만들어낼 거라고 생각합니다. 탄소 중립을 핑계로 핵발전을 추구하고 또 석탄발전 따위는 안중에도 없고 또 소수의 사람들을 위해서 지역 주민들은 얼마든지 희생해도 된다는 그런 송전탑의 논리들, 그 논리들을 함께 이겨내기 위해 앞으로 더 많은 시간 함께 길 위에서 걷고 또 걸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